이런 행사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오늘 같이 온 형 끌고 왔습니다. 프로들과 전 프로들하고 이제 방송인분들하고 뛸 수 있어서 되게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가 같이 나가자고 해가지고 나오게 됐어요. 유저들끼리 배그 즐기면서 추억을 쌓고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런 기회가 더 많을수록 게임사에서 또 유저분들에게 신경 쓰는 만큼 유저분들은 믿음으로 보답을 하니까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자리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직접 팬분들 찾아뵙고 같이 게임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대화도 하고 사진도 찍고 놀고 그런 재미로 저는 자주 오거든요.
G코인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다양한 경품이 있는 이런 이벤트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뻤고, 또 배틀그라운드 측에서 많이 도와줬기도 했고 제가 이렇게 불편함 없이 그래도 게임할 수 있게 잘 도와줘서 그래도 나름 잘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